포키님 반가. 간만에 또 치네요. 선 뽑았어. 뭐야, 선인데 없어 아무것도. 어우, 두 장, 두 장, 세 장 지랄났다. 미션을 흔들고 난리야 또. 참네. 오케이, 하나 왔는데. 아, 미션을 흔들고 난리야. 풍 구사. 아, 삼각. 어우, 잘 붙네. 야이씨, 졌네.
아이코 미안 미안. 시작하자. 원고.
풍초짜인데. 아이씨. 오케이, 고박.
비삼광.
정말 행운승. 10D, 10D가 8. 10D가 없네. D, 10D. 아, 이거 왜 이래. 아, 정말 왜 이러죠 여러분? 졌네? 미션만 하고.
아이코 미안 미안. 이삼광. 원고.
고두리 나와라. 있겠죠, 고두리.
자, 홍단 갑니다. 이제 그만.
돈 없는 분한테는 패가 좀 들어와. 그죠? 아이고, 비가 가네.
아유, 미안 미안.
아이고, 똥도 가고. 이건 뭐야. 이런.
수류탄.
하나 불.
원고.
안돼, 7 먹을 게 없네. 근데 4. 왜 이래.
두고.
예이씨, 강박시킬래다 못하네.
아싸. 쩍. 쓰리고.
설마. 천만방이 재밌긴 재밌어요. 그죠? 돈 없는 분한테 이렇게 잘 들어와.
아이고, 이거
아이고, 구쌍은 큰일 났다. 안돼, 똥강. 어이구, 큰일 났네.
다행이다.
오, 끝? 아니네.
원고.
끝.
대접 인물. 아, 이분한테 한번 오링당했는데 아까. 날씨가 여름이 빠려온다는데 정말 그럴까요? 뭘 먹어? 미션. 아, 10D. 이거 어쩌해? 10D, 10D 5배가 큰데. 아,
양양.
몰라. 잘못하면 오링이다 또. 전번에 오링당했는데 이 양반한테. 10D는 끝났네. 내가 선인데 홍단.
잘 먹겠습니다.
피박이냐? 아, 참. 똥초짜. <coughs> 삼홍단 기대는. 스톱해. 조카 하나 살았고.
이제 그만.
그렇지. 우리 아파트 밑에 층에 새댁이 사는데요. 아, 애기들 너무 울어. 시끄러워. 어쩔 수 없지 뭐. 그래서 이사 가려고요. 아이고, 왜 이래. 자꾸 싸 얘한테. 조카도 없는데.
가뿐하게 수류탄.
아, 큰일 났다. 4배, 4배.
자, 흔들어 볼게요.
흔들기까지 했어. 야, H3 필요 가네.
계속.
다 몰아주네. 참네, 씨.
잘 먹겠습니다.
아, 다 몰아줘. 아, 진짜.
원고.
1. 뭐, 피약도 면에.
스탑.
이 대접 인물님한테 오링당하나? 이거까지 없는 세 번째 오링당하는 건데, 이 양반한테. 어우, 좋아.
아이고, 이거 어쩌나.
좋아, 좋아.
아유, 미안, 미안.
뒷배만 붙어줘도 최고인데.
우후, 이삼광.
못났어. 광박 피박인데.
여기까지. 폭탄 갑니다.
좀 전에 운빨이 얼마나 좋길래 대박이야. 에이, 참.
아유, 미안, 미안. 삼광.
그냥 쳐보지요. 손 뽑고 쪼커 없으면 죽음? 없네. 고두리 3강 8강. 에이, 3. 아, 8 먹을걸. 자뻑인데. 아, 조커도 하나도 없고.
우산 써야지.
어쩌지? 폭탄!
탄이야? 수류탄 아니었나?
폭탄 받아라!
쓰리피! 지랄이다. 이거 쓰리피 나오면 피박 아니야. 야, 정말 안 붙어. 이거 쓰리피 나올 것 같은데. 못 났어. 쓰리피! 아유, 진짜 너무하네.
이제 그만.
5점에서 못 나. 4억 남았고. 너무해, 너무. 고들이야?
아이코, 미안 미안.
아이고, 이거 어쩌나.
설마 내가 이를 넘겨주려고. 아이, 참. 안 붙네, 안 붙어.
비가 오나봐. 비상광고.
쓸 없는 소리.
그렇지.
이가 나올 때 됐나? 아니야.
이제 그만.
2억 남았네. 이런.
어휴, 죄송.
역시 돈 많은 분이 유리해요. 참 이기기 힘들어. 돈 없으면.
아이고, 이거 어쩌나.
청단! 이런. 저슈. 저슈.
아우, 쌌나봐.
저슈. 아, 제발. 역시 좋은 걸로 붙네.
스탑.
운빨이 대박이셔.
어머, 깨끗하기도 하지.
쓸.
어휴, 죄송.
아, 저놈이 좋고.
아유, 미안, 미안.
한 판을 이겨보자. 8강이 없으니까 이렇게 됐겠지. 또네. 오링.
이제 그만.
허니오파님 잘 치는 분인데 소액 결제하는 것도 한도가 있지. 아, 진짜 뭐야. 무조건 3배에서 하나도 없어 또. 이런 씨. 정말 안 붙네. 뒤끝. 고두리? 안돼, 8. 아이씨. 아이, 고두리 먹을 시간이 없어. 몽따나 하겠다.
수류탄! 봤어, 봤어? 고도리!
야, 똥이 나와. 또 쪼커랑 나오냐?
비가 오나봐.
피박이야. 여기서 스톱해야지.
비상광.
몽따까지.
스탑!
그만 먹지 뭐.
구리구리. 없는 사람끼리 1000만방 한 방이네. 여기. 그렇지. 웬일로. 돈 없는 사람한테는 잘 들어와. 거참 희한해. 야, 자폭은 크다. 뺄 거랬나? 아씨.
아이고, 이거 어쩌나.
없네. 먹을 게.
아,
아, 잘못 뺐네. 쿠사도 없는데. 아쉽다. 쿠사 나왔네.
초단 달성.
아싸!
고두리도 없고.
스탑!
더라 한번. 구리 또 이님이네. 이길 수 있어. 그렇지. 근데 1000억씩 있는 분들은 안 돼요, 여러분. <coughs> 배 진짜 잘 붙어, 그 양반들은.
어휴, 죄송.
또 뺏긴다.
아, 다행이다.
건전치기네. 홍단? 예. 야, 푸사가 하나도 없어.
흔들흔들.
9배 너무 큰데. 안 돼, 홍단. 싸지마, 나도. 스톱해야지 뭐.
여기까지.
아, 이분도 선수셔. 이길 수 있다. 자신감. 쪼카오면 좀 낫고 미션이 없네. 이 참. 불안. 디페가 뭐 안 붙네. 미션도 없고. 안 돼.
어쩌다 보니 수류탄.
쪽. 아이고. 큰일 났다.
시작하자.
봐봐, 돈 많은 분들한테는 안 돼요, 여러분.
원고.
미션까지 엿되면 올인이네.
투고.
광이 3개.
오! 홍단으로 살았어, 광이라.
지 뭐.
한 번 더 쳐봐. 7, 8, 7, 8, 고두리 A8. 아, 쓰리피 꺼내놓고 이게 뭐야. 제발 넘어가자. 에이씨.
맛있지.
와, 그걸 싸네. 아, 진짜 쓰리피 꺼내놓고.
어휴, 죄송.
아, 정말.
슬프다. 광 나왔네? 바로 나네.
비삼광.
스톱해. 쪽. 다행. 한번 넘어갔어.
이 맛이야.
오링은 아닐 거야.
싸 사광.
그렇지.
이제 그만.
소액 결제해가지고 이렇게 올라왔으면 대단한 거예요. 오링은 났지만, 아, 또 돈 빨아먹으려 그러네. 8. 아유, 그렇게 가네. 아이고. 겁나 못해, 뒤끝. 너무 안 붙네. 참나. B, 안 돼. 아, 미션 기다리지. 3P도 가져갈 거 아니야, 또. 고니. 지금 고 들어가면 안 돼. 1, 2, 3. 3 고 들어가네. 아우, 네. 고들이 쌀 일 없잖아. 쌀 필요. 싸라. 에이.
스탑.
그래요, 그래요. 아이고. 딱 6이나 풍 붙어서 얼마 좋아. 풍. 그럼. 뺏어오고, 똥.
아유, 미안, 미안.
아, DPI 이렇게 안 붙어. 싸지 말고, 이거 갔잖아. 에이, 초 먹어야 되겠다. 이홍, 조카가 나오네.
어휴, 죄송.
4초자. B. 4가 초자. 아, 우라통 터져요, 여러분. 그죠? 똥강 먹으면 나는 거 아니야.
스탑.
우리 진드간에 한번 쳐봐요. 한 장 없어. 미션은 깼고, 싸면 안 돼. 아, 뭐야?
어휴.
아, 정말 뭐니? 아, 정말 잘 붙네.
자, 흔들었습니다.
이런 씨. 똥쌍피까지. 아, B. 큰일 났다, 여러분. 비상, 비상. 약이 없으니까 기대봐. 오케이. 피왕 면했고. 땄네.
1이 초짜 아니야. 1 내야지 뭐. 고!
이제 그만.
다시 붙어. 불안한데 오른날 붙여라. 아니야, 긍정 마인드로 조커 없어. 디페가 안 붙네. 정말 치기 싫다. 구사? 구사 깨야지 뭐. 오예.
아이고, 이거 어쩌나.
에이, 다음 판에 뭐. 고돌이 닮은 선수게. 고돌이 깰 게 없네. 들었으면. 조커 하나 살았고. 2. 아,
쓰리쓰리 짝쓰리.
풍초짜잖아. 쪽 청단?
우산 써야지. 비삼광.
안돼, 난 아니대. 그렇지.
사광. 스탑.
알류. 와우. 야, 검은 기운이. 미션 B. 에이, 미션. 미션은 다 들었는데. 사똥.
아, 쌌다.
야, 그걸 왜 싸?
아이고, 이거 어쩌나.
뺏어지도 못했어.
아유, 미안, 미안.
9. 야, 조커 다 들고 9. 이렇게 잘 붙어.
3관.
미쳐버리겠네.
저 깔끔하게 초단.
야, 9 너무 크죠, 여러분? 에이, 9.
원고 가볼게.
2. 아, 큰일 났다. 야! 9부터 나네.
이거.
아, 고박당했어, 여러분. 아, 그냥 7억만 먹을걸.
이제 그만.
욕심을 너무 냈어. 미션 한 장 갖고. 그죠, 1번. 똥? 아니야. 쟤 똥광 들어서 못 먹어. 저 친구도.
아유, 미안, 미안.
오, 딸 뻔했어. 청단?
따단.
그렇지. 잘하고 있어, 이 정도면. B? B 먹어야지.
우산 써야지. 비삼광.
아이고, 고돌이.
원고 가볼게.
멍따. 하나 더. 아! 와, 잘하면 20억인데.
어휴, 죄송.
아, 3핏 나오네.
미안, 미안. 투고.
팔이 초짜네. 이런.
쓰리고.
쪽하지마, 팔.
좋아, 좋아. 돈 없는 분한테 강해. 7 미션. 4, 5,
아이코, 미안, 미안.
5, 4, 9, 4. 청단한데. 그렇지. 오케이, 바리.
썼나?
바리, 바리, 오케이. 그럼 미션이 7밖에 없는겨?
깔끔하게 초단.
자, 흔들어 볼게요.
어우, 잠깐.
아, 다행이다. 광이 3개.
코?
원고.
잠깐, 피방면 하잖아. 잘못 친 거 아니야, 나? 아씨.
두고. 사광. 속 쓰려도 쓰리고.
3강. 와우. 이럴 때는 엄청 잘 붙어. 이게 결론을 보면 돈 없는 사람한테 강해. 그죠? 제가 쫓아 들어오는 게 상대방이 돈이 많지 않을 때. 아이고, 똥을 못 밀어.
아이고, 이거 어쩌나.
어휴, 죄송.
이 약을 이렇게 잘 먹었어. 이런.
흔들흔들.
이런. 안 돼.
자, 홍단 갑니다.
홍단했네.
이제 그만.
수류탄 좋았어.
어휴, 죄송.
어우, 뺏어오네.
아유, 미안, 미안.
쓰리피는 뺏어와야지.
수류탄.
8?
아우, 쌌나봐.
아우씨.
수류탄.
어우씨. 자뻑일 거야. 그렇지. 원래 7 나오면 껍데기로. 초가 나오네.
원고.
왕 고라고라.
이게 바로 초단이에요. 미안, 미안. 두고.
숫자였어. 아, 이거 총통이니 조커다. 아이, 좋네.
원킬 총통.
하여튼간 교훈은 돈 많은 사람이 유리. 조커도 돈 많은 사람한테 유리. 아, 불안.
아이고, 저 자뻑이 오케이.
먹겠습니다.
오케이. 아, 세뻑이냐? 안 되는데. 다 나한테 있는데. 제발 세뻑 안 돼.
우산 써야지. 비삼광.
풍사. 쌀까봐 이렇게 먹어. 안 돼, 세뻑. 야, 이거 미치겠네, 진짜 패.
초단 발사.
세뻑 할까봐 이렇게 먹어야 돼.
이 맛이야. 사광.
아, 고.
원고.
세뻑을 조심해야 돼, 여러분. 하나 더. 뭐야, 못 넣었어. 야, 왜 이래.
아이고, 이거 어쩌나.
세뻑 할 게 없잖아.
두고.
점수 계산. 아, 강박이 가네. 4점이잖아. 쌍피 없고.
속 쓰려도 쓰리고.
A3고. 뭐 쌍피 있어?
봤어, 봤어. 고돌이.
고돌이. 원래 이렇게 따면 바로 나가야 된다는데. 아, 참.
아유, 미안, 미안.
뺏기냐? 아, 고돌이. 비도 못 먹고. 아, 잘 붙네. 홍단. 3홍단 나한테 왔어야 되는데. 94 내가 잘라야지 뭐.
아이코 미안 미안.
6청. 고돌이 갔잖아.
우후! 이삼광.
내야 돼. 이런. 6이 초짜구나. 초짜 먹어야지 뭐. 그래, 그래.
사광. 스탑. 조금만 먹지 뭐.
9! 뭐야, 쪼커도 없고 9도 없어. 아이씨. 땄으니까. 응? 천만방에 요즘 저처럼 돈 없는 사람 많이 들어오네. 에이구, 패가 이래.
아이코 미안 미안.
12억 주지 뭐 까짓 거. 청단이네. 어이씨, 풍청. 아, 안 가져왔어? 뭐가 이러지? 아, 거참 뒤끝 겁나 붙네. 와, 뒤패가 이렇게 안 붙어요, 여러분. 피박이네. 광박?
비가 오나봐.
풀이야.
이삼광.
진짜 운 좋으네. 아, 이님 아니야. 좀 전에. 또 풀로 주냐? 아, 한 끗 차이로 쪼카. 아, 아깝다. 그래, 하나 왔어. 비.
아이고, 이거 어쩌나.
팡팡인데. 아이씨, 고두리 깨야 된다. 고두리 나왔어. 아, 이런. 뭐야, 구두 먹을 시간이 없어.
써야지.
고두리 안 돼.
이삼광.
야, 사과 쿠사의 고두리.
여기까지.
첫잔데 안 나오네. 사과. 오링 내자. 어우씨. 뒤표가 이렇게 없지?
아이고, 이거 어쩌나.
비삼광.
폭탄 갑니다.
3강 했어.
미안, 미안.
2. 이런. 아, 쌍피 다 갔네. 고 스톱, 스톱.
스탑.
4 두 장 갖고는 그래. 이게 돈 많은 사람이 유리해요.
아이고, 이거 어쩌나.
아무 생각 대충 쳐도 이기더라. 돈 많을 때. 상대방이 돈이 없으면 저거 자뻑이야.
어휴, 죄송.
내 거야, 내 거.
어우, 네.
오, 2. 응?
삼광.
너무 자신감 피웠나?
그렇지. Two go.
2. 아이고.
Three go.
2. 피박이야.
맛있지. Four go.
아이, 아니, 피박이 아니었구나. 아, 이런. 풀주네 또. 와, 왜 이러지? 이 양반한테 안 되네. 응. 나하면 대박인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아이고, 이거 어쩌나.
땡큐지. 오링 내자, 요네. 고들이 깼잖아.
쌈.
아, 그 와중에 품을 먹냐.
잘 먹겠습니다.
잘 먹어라.
잘 먹겠습니다.
청단이 뭐야?
원고 가볼게.
구청이네.
아하, 이거 꼭 네.
어우, 근데 홍단. 아이씨. 하나 더.
미안, 미안.
2, 7, 14. 피박이다, 너.
두고.
미션까지. 미안해요. 다 니끼 다 알아. 아이디가 이렇게 힘들어요. 막판 할게요. 아이, 막판에 뭐가 없어, 이렇게. 아이, 설마 꽂자? 또. 푹 먹고 싸라. 내가 싸?
아우, 쌌나봐.
내가 싸네. 미션 8배를 쌌어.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잘 먹겠습니다.
아, 미션 8배 큰데. 3초짜. 이런. 풍만 오면 대박.
고씨, 아, 정말 저거 큰일 났네. 통과면. 그렇지, 대박. 와, 19억이냐? 막판 화이팅.